안녕하세요. 올리브입니다. 이번 댓글 큐 앤 에이는 Y님께서 질문해 주신 단어 끝에 sion의 발음에 관한 영상입니다. 저와 함께 발음 마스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발음 기호로 정확한 발음을 같이 보겠습니다. sion에 해당하는 소리는요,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신 그리고 준이라는 발음입니다. 이번에는 우선 shin에 해당하는 발음 먼저 볼게요. 여기 보시면 발음 기호의 송화, 소리를 정확하게 아셔야 이 원어민들의 발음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긴 고리 모양의 발음 기호는요, 그녀, she 하고 발음하는 경우에 쉬 하는 그 앞소리예요. 여기 입 모양은 입술 약간 앞으로 내밀어지고 혀의 위치가 보시면 이제 중요합니다. 혀 끝이 아니고 중간 혀와 중간 천장 부분이 닿아서 사이로 바람이 나오는 건데요. 여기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곳은 치경입니다. 여기 보시는 이 혀끝의 위치는 치경인데요. 여기 혀끝에 보시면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그 뒤로 더 이렇게 넘어가시면 약간 쑥 들어가는 부분, 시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 이 중간에 이제 혀를 대시고 쉬, 쉬, 네, 이렇게 바람이 중간으로 새어나가게 하는 거예요. 우선 편안하게 혀 내려놓으시고요. 네, 여기 중간 혀 대시면서 바람 나가게 소리해 볼게요. 쉬, 쉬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거꾸로 발음 기호는요, 슈아 발음이라고 하는데요. 원어민들이 몸에 강세를 주지 않을 때 그냥 대화할 때 아주 약하게 발음하면서 하는 소리예요. 그래서 소리가 정말 약하고 무기력한 소리예요. 입술만 살짝 뗀 상태에서 어라고 소리를 내는데 입을 걸리, 거의 벌리지 않기 때문에요. 약간 어와 으의 중간 소리입니다. 어, 어 이런 소리예요. 힘을 빼시고 입 모양이 약간 으 하는 소리여서 이게 어 앞에 시작은 어라고 소리는 내는데요. 어와 으 같이 들어있는 소리, 그리고 길게 발음하게 되면 어, 으 하는 소리로 더 들리게 됩니다. 그래서 조금 강하게 어, 어 하면 어 소리가 좀 더 들리겠지만 힘을 더 빼고 아주 무기력하게 발음을 더 하게 되면요, 이 슈아 발음도 더 약하게도 합니다. 그래서 어, 어, 그럼 이제 으 소리가 더 많이 들리는 소리예요. 네, 다시 돌아와서 쉬 하고 어 한 다음에 마지막은 n입니다. n에 끝나는 소리는 은 하는 소리죠. 원래 이 n이 가지고 있는 소리는 준비 소리 은, 그리고 n 하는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. 은 이렇게 해요. 여기 혀 위치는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곳에 치경이라고 하는 곳에 됩니다. 올리면서 은 하고 내리면서 н 하는 이 소리예요. 끝나는 소리이기 때문에 그냥 은 하는 준비 소리에서만 소리로 끝납니다. 은 해볼게요. 혀끝 내려놓으시고 은 하면서 치경 위치로 올립니다. 은 은, 예, 은 하고 올린 다음에는 그냥 힘 빼시고 내리시면 되겠죠? 은, 은 이렇게 내려옵니다. 이게 뒤에 오는 소리이기 때문에요. 강하게 발음하지 않습니다. 아주 약하게 해요. 쉬 하는 소리와 어 하고 은 이어서 신, 신 하고 발음합니다. 쉬, 입술 앞으로 좀 내밀어주고요. 신 이렇게 은 하는 소리로 끝납니다. schwa 발음 이 발음 기호가 크게 표기된 것은 어 하는 소리가 조금 더 들어가요. 신, 신. 그런데 뒷발음이기 때문에 원어민들은 대화할 때 아주 약하게 발음을 하지요. 그래서 어 소리보다는 으 소리가 조금 더 나는 신, 신 더 약하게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경우 발음 기호인데요. 사전마다 이렇게 표기되기도 하고요. 이 schwa 발음이 작게 위첨자처럼 작게 표기되기도 합니다. 이제 요거는 거의 소리가 나지 않는 거예요. 모음 소리를. 그리고 이제 네이버 영어 사전 같은 경우에는 아예 요 작은 schwa 발음 표시도 없어요. 그래서 약하게 신, 신 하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예 어 소리가 아예 안 나진 않고요. 신, 신 아주 약하게 나면서 으 소리가 조금 더 들리는 소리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신, 신. 네, 이렇게 힘 빼시고 발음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 단어들 읽기 전에요. 단어를 읽으면서 연습할 건데요. 읽기 전에 여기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게 있는데요. 단어들이 요 sion, 신 하는 소리가 들어있는 단어들은요. 이렇게 끝나는 단어죠. sion으로 끝나는 경우는 tion 바로 앞에 있는 모음에 강세가 항상 옵니다. 그래서 여기 연습할 첫 단어 mission, mission 하면은요. 이 tion 앞에 me 여기에 강세가 있고요. 요거 이제 음절이 두 개이니까요. 그렇지만 두 개 이상 있을 때는요. 똑같습니다. 이 신 하는 소리 앞에에 강하게 읽어, 읽으셔서요. 이렇게 강세가 바로 앞에 오는 거죠. 그래서 expression, expression 이라고 발음하면 되겠습니다. 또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됩니다. 단어 속에서 신 하는 소리 발음 같이 해볼게요. 우선 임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발음 두 번씩 같이 해볼게요. mission, mission. 네, 션 그냥 가 뚜렷한 션 소리는 아니고요. mission 약간 약한 션 하는 션, 은 하는 소리로 발음하시면 돼요. 네, 다음은 열정입니다. 두 번 발음할게요. passion, passion.
다음 여기는 기간이란 뜻의 단어입니다. Session, session. 발음 팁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약하게 발음하는 건 알고 계시죠? 뒤에 tion 하고요. 근데 이 발음을 약하게 할 때요. 이를 윗니 아랫니 이를 거의 이제 살짝만 떼고요. 모으고 발음하시면 더 자연스럽게 발음이 돼요. 예, 입을 벌리시지 않고요. 이를 거의 가까이 모아서 session, session 이렇게 발음하시면 더 원어민 발음처럼 됩니다. 네, 다음 이어서 표현이라는 단어예요. 앞에 여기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습니다. Expression. 여기는 발음 하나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요. Expression이 아니고요. 여기 sp, sp 된 소리로 발음이 됩니다. 그래서 expression이 아니고요. Expression, br, br 하는 쌍 비읍에 해당하는 된 소리로 발음해 주세요. 네, 두 번 하겠습니다. Expression, expression. 네, 다음 이어서 자백이라는 뜻의 단어예요. 강세 역시 tion 하는 앞에 있어요. fe, fe에 있습니다. 그래서 confession 이거라고 읽지요. 네, 두 번 하겠습니다. Confession, confession. 마지막은 탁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세 음절에서 두 번째 tion 앞에 커 하는데 강세 있습니다. Percussion, percussion. 네, 여기까지 해봤습니다. 션 하고 명확하게 발음하는 것이 아니고요. 쉰, 쉰. 여기 제가 썸네일이에요. 여기는 이제 쉰이라고 써놨는데요. 이렇게 한글로 쉰이라고 발음하는 건 아닙니다. 쉰, 쉰. 저희가 발음한 그 소리로 하는 거예요. 이 한글 표기는요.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댓글 감사드리고요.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